손자들 이름을 다 외우고 있다, 아니다.
다 잊어먹었지 이제.
다시 태어나도 지금의 배우자와 결혼할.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영상편지 가볼까요?
가볼까?
<laughs> 연말을 맞아서 오늘은 세종시 도심에서 살짝 벗어나서 이렇게 여유롭고 한적한 연동면으로 찾아왔습니다. 연동면 어르신들은 어떤 하루를 보내고 계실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되게 엄근진이라고 하거든요. 요즘 표현으로. 엄격, 근엄, 진지. <laughs> 그러면 여기서 나는 연동면에 조금 자랑거리가 있다.
아, 연동면이 제일 좋으니까 좋지 뭘.
오, 그냥 좋다.
왜 얼마나 좋아. 그럼 없어.
단합도 잘 되고.
어르신들이 다 장사하시는 마을이에요.
약간 어르신분들 표정 자체가 스마일 <laughs> 해보시는 것 같아요.
후회고장이고,
오, 효의 고장. 퀴즈 시간 한번 살짝 가져볼까요, 어머님? 밸런스 게임이라고 둘 중에 하나를 골라주시면 되는 거예요. 요즘 너무너무 핫하죠? 임영웅 vs 나훈아. 임영웅이 좋다, 손!
저기서 해줘 또 임영웅이도 다.
그러면 나훈아가 좋다, 손! 이야, 어머님 둘 다 둘 다 진짜로?
마음이 젊으셔서 임영웅을 좋아합니다.
야,
나도 장민호가 더 좋아.
임영웅보다 좋아하세요? <laughs> 대박이다. 다시 태어나도 지금의 배우자와 결혼한다, 안 한다.
지금 배우자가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러면 한다. 어머, 사랑꾼 어머니.
난 하죠.
야, 왜요, 어머니?
없으니 언니도 없고 나도 없으니까 없으니까 그 사람하고 원래 잘했어.
아, 진짜요?
인고 몰라서 나도.
인꼬 부부셨구나.
나를 두고 떠나서 너무 서운해 여보. 하늘나라에서 잘 있으면 내가 쫓아갈게요. 건강하게 지내요.
결혼 안 한다 손들었던 우리 어머님들. 강사님은 왜? <laughs>
다른 사람으로 살아봐야 지금의 남편의 소중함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살아봐야 알지. 아이, 딴 사람하고 살아봐.
안 살아봐도 몰라.
이렇게 또 연동면에는 사랑꾼 어머니까지 계셨네요. 더 참을 수 없이 서운한 걸 골라주시면 돼요. 첫 번째, 명절에 자식들이 안 내려올 때, 가족들이 내려와서 용돈 안 줄 때, 안 올 때가 더 서운하다. 서운해.
용돈이 없을 때가 더 서운하다.
용돈은 제가 벌었습니다.
진짜요? 어머님들 솔직해지셔야 돼요. 진짜로?
받고 안 주면 뭐 안 받고. 아니 코로나 때문에 그때는 안 왔었어요. 그랬는데 너무 이 사는 게 심심하더라고.
내가 밥 먹을 때 와이프한테 구박당하는 거 vs 술 마실 때 와이프가 구박하는 거. 뭐가 더 싫으세요, 아버지?
혼술 혼밥.
구박할 수가 없지. 혼밥인데 혼술인데. 술도 나가서 먹고 밥도 나가서 먹고.
아, 그래서 구박할 타이밍이 없다.
아, 그게 구박 안 하지 아예.
현재 이곳에 살고 있는 시장님 이름은?
최민호. 내가 1등할게. 내가 1등할게. 최민호.
최민호. 최민호. 바로 이것도 알아주시고. 최민호 시장님 좋으세요, 어머니?
좋지요. 아주 똘똘하게 이렇게 생긴 것 같은 거.
세종시의 이름은 성군으로 알려져 있는 세종대왕 이름에서 나왔잖아요. 그렇다면 세종대왕의 본명은 무엇일까요?
세종.
땡! 이로 시작됩니다, 어머니. 이.
이?
이.
이? 이? 학교 다닐 때 역사를 제일 못했어 내가.
이땡.
이 세종대왕.
땡! <laughs> 아, 도레미파 중에 있어요, 어머니.
솔.
이솔?
이레미?
이도?
아니.
가장 앞에 있는 거, 어머니. 오! 어머니!
이도.
이도 정답! 오! 세종대왕의 본명은 이도.
아이고, 알았었는데.
놓쳤어.
놓쳤어. 그건 틀린 게나 마찬가지인겨.
서울의 공공자전거 이름은 따릉이에요. 대전의 공공자전거 이름은 타슈. 이거예요. 그러면
어울림?
오!
어울림.
어머니 어떻게 하셨어요?
어울림.
야, 세종시의 자전거 이름은?
어울림.
어울링.
이게 뭐야 이게?
어울림. 어울림. 어울림.
안녕하세요.
예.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이게 90 들어가요, 이제.
90?
3, 4년.
동갑 부부세요?
88.
88?
88.
와, 어머니 근데 한 60대처럼 보이세요?
<laughs> 즐겁게 사니까 그런가 봐.
그쵸. 어머니 주위에만 있어도 행복 바이러스가 <laughs> 뿜뿜하는 것 같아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실례가 안 된다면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조금 그런데?
<laughs> 30대, 40대 같이 보여요, 어머니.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번에 우리 딸이 한 6년 만에 아기를 낳았어요. 아기가 너무 예뻐요.
<laughs>
참 이뻐. 우리 아기 때는 몰랐는데 손자라 그런 거 엄청 예뻐요.
19살 먹어가지고서 결혼했어요. 그래 오니까 시어머니 시아버지도 안 계시고 그래 우리 신랑을 그냥 왔더니 동창생이야 또 아버님께.
어머나.
<laughs> 나는 못생겼어도 우리 집 아저씨는 참 잘생겼었어. 인격도 잘나고 그 살결도 뽀얗고 엄청 이뻤었어.
어머나. 어머니의 또 남편 자랑. <laughs> 두 분 어떻게 만나게 되셨어요?
<laughs>
아니,
옛날에는 중매지.
어머님 딱 처음 보셨을 때 어떠셨어요?
아예 그런 것도 없었어요.
괜히
군인 갔는데 중매를 해서 휴가 때 와서 잠깐 보고 결혼식 그냥 하고 끝났어요.
네.
그때는 연애하면 남한테 요구도 먹고 우리 지방에서는 연애라는 건 할 수가 없어.
왜 못해지요?
아니, 없었어.
저건
아버님 그러면 우리 어머님 자랑 한번 해주세요.
항시 밥 잘 먹고 몸 건강하고 농사가 기본이요. 농촌 사는.
자랑할 것도 없어요. 아니, 시골에서 와갖고 일만 시킨 걸
<gasps> 일만 시켰어요?
그래요.
농촌 생활은 일 안 하고 안 돼요.
응. 눈 뜨면 일밖에 없는 걸 어떻게 해.
먹고 살려면 어떻게 땅하고 싸워야지.
와, 아버님 옆에 계신 분들은 누구세요?
다 자손들.
아.
그 11남매를 낳았어.
그러면은 어머님, 아버님 손자들 이름을 다 외우고 있다, 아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주연이, 용석이, 혜진이,
주연이, 용석이, 혜진이,
지훈이,
지원이,
준영이, 손자.
주연이, 또.
아이고, 다 잊어먹었지, 이제.
혹시 아버님은 지금 가장 떠오르시는 자녀분들 혹시 누구 계실까요?
큰딸 영숙이 일하러 나갔을 거야, 아마.
큰딸? 그러면 여기 보고 우리 큰딸내미한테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아버님.
지금이요?
네.
<laughs> 야, 큰딸아, 영숙아, 몸 건강하고 아버지 얘기 들리면 나한테 좀 연락 좀 해주시면 고맙겠다. 늘도 작업에 성실하기 바란다. 야, 건강하기를 바란다. 근데 여기 빛이나 <laughs> 잘 보여.
아버님 마지막에 사랑한다 한번 해주셔야죠.
야, 영수가 사랑한다로 항시.
우리 딸들 다 잘 지내고 건강하고 열심히 잘 살아라. 사랑한다.
시연아, 이번에 영재교육 합격했다고 해서 너무 이쁘고 진짜 고맙다. 사랑해.
와!
응.
<laughs> 영상편지 가볼까요?
가볼까? 둘째야, 여기 오늘 세종시 축제 나왔어. 그래 엄마를 이렇게 행복하게 해주시네. 보고 싶다. 저 와, 또 와라. <laughs> 사랑한다. 사랑해. <laughs>
<laughs> 어머님 너무 사랑스러우세요. <laughs>
저기 왜냐면 가방도 안 갖고 오셨네. 기름 한 병. 자, 가져가. 이제 다 끝났지?
<laughs> 아, 어머니 너무 쿨하시. <laughs> 어머니.
이거 코로나 좀 얼른 갔으면. 이번 설날에는 보고 싶으니까 좀 다들 왔으면 좋겠다.
술 잘 먹고 밥 먹고 그게 건강한 거예요.
또 그러면 우리 아버님은요?
이거죠.
돈?
동일하다고.
아, 동일하다고.
내년에도 행복합시다.
내년에도 건강하자. 건강하자, 건강해.